반갑습니다. 저는 여의도 증권사 출신 정현 전문가입니다. 오늘도 단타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십일월 한 달 동안 무료 단타 종목 이벤트 진행하고 있어요. 아래 번호로요, 문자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시면 저희가 매일 아침 종목 선택해서 매수가 잡아드리고 있고요. 더 중요한 거 매도가까지 같이 잡아드려야 매일같이 오 퍼센트 이상 수익률 누적시킬 수 있다예요. 절대로 질질 끌고 가면 안 돼요. 그러면 그날 수익 못 챙기고 나옵니다. 철저하게 단타 종목은 단타로 끝나셔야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오늘도 영보화학으로 구 퍼센트 수익률 거뒀습니다. 영보화학 같은 경우는 수급으로 오늘 움직였고요. 수급으로 장 초반에 갭상승해서요. 지금 단기간에 좀 분봉 확인해 볼게요. 단기간에 어, 단기간, 예, 분봉, 분봉으로 확인해보면, 예, 분봉으로 확인해보면, 장 초반에 크게 움직임이 있다가요, 어, 계속해서 보합 유지했습니다. 저희는 장 초반에 갭상승하는 거 수급 확인하면서 같이 들어갔고요. 그로 인해서 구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서 바로 빠져나왔습니다. 미련 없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 지금까지 저희 수익률 보시면은 어제 같은 경우도 에이치엔디비 디자인 십오 퍼센트, 이십삼 일 모비스 오 퍼센트, 이십이 일 제주반도체 오, 육 퍼센트, 뭐 계속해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률 또는 십오 퍼센트까지도 매일같이 짧게 짧게 누적 수익률 가져가고 있습니다. 단타만 진행하는 종목으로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단타가 아니라도, 어, 중장기 조금은 기간을 두고 가는 종목도 저희가 다 하고 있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요. 단타 종목만 드리는 거 아니고요. 문자 주시면 아침에는 장 초반에 단타 종목 문자 전송, 문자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어, 지금 수급이라든지 그리고 지금 테마주 같은 경우에 급등주 저희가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왜냐면 내일부터 참여하시려면 오늘 지금 바로 문자 주셔야 된다는 점 위에 번호로 문자로 단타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여의도 증권사 출신 정현 전문가입니다. 제가 어제부터 그제부터 사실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수 절대 믿지 않습니다. 지수 안 갑니다. 추세는 쉽게 살아나지 않습니다. 왜냐? 반도체 때문이고요. 반도체, 자동차 섹터 지금 한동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큰 기대하지 마시고요. 저랑 같이 개별주, 개별 종목, 개별 섹터, 그리고 개별 그룹주까지 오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어제 카카오페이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카카오페이 뭐라고 말씀드렸나? 어, 사모으는 이유가 있습니다. 카카오페이가 그냥 오르는 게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이유로 지금 계속해서 기관들이 사 모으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봐야 되는데요.
나날이든 위메이드, 갤럭, 카카오페이를 왜 한다?
제가 어제 음, 영상, 영상 잠깐 멈추고요. 제가 카카오페이에 대해서 어떻게 강조를 드렸었냐면, 카카오의 어떻게 보면 앞으로 카카오의 가장 중요한 플랫폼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카카오페이 기관, 외국인 계속해서 사들이고 있는데 왜 그렇게 사들이겠습니까? 왜 그렇게 사들이겠습니까? 그리고 코스피 이백의 특례 편입. 특례 편입이라는 것은 일정 조건이 되면 코스피 이백으로 편입이 되는 건데, 어, 이제 상장이 된 지 얼마 안 됐지만 특례 편입 조건이 다 충족이 돼가지고요. 특례 편입 확정이 됐습니다. 실제로 rebalancing 되는 기간은 십이월 팔일, 그러니까 구일인가 그래요. 그 전까지는 사실 주가의 흐름이 좋을 거고요. 오히려 특례 편입이 이제 날짜가 rebal, rebalancing day가 딱 되고 나면은 오히려 이제 그때부터는 조금 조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게 있냐? 이렇게 코스피 이백 종목 같은 경우는 외국인 같은 경우가 특히나 코스피 이백 종목은 추종하는 지수가 있어서 추종을 하기 때문에 이 패시브 자금이라고 해서 우리 국내 시장 자체를 전체적으로 살 때 이 코스피 이백에 들어있는 종목을 어느 정도 비율로 해서 계속 사는 거예요. 패시브 자금이 들어온다라고 한다면 코스피 이백은 앞으로 조정받고 다시 또 갈 수 있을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요. 어, 코스피 이백 특례 편입은 확정이 됐기 때문에 지금 호재는 이미 떴습니다. 오늘 십일 퍼센트, 십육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고요. 지금 분봉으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어, 제가 한 십 분봉으로 확인을 해보면은, 어, 일단 최고가 이십만 육천오백 원까지 갔다가요. 지금 조금 조정받지만 다시 또 오르고 있네요. 이거는 지금 흐름 자체가, 흐름 자체가 지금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고요. 카카오페이는, 어, 지금 사기는 좀 그렇다. 하지만 괜찮다. 조정받으면 우린 또 산다예요. 지금 일단 시총 자체가 이십육억이고요. 카카오를 한번 보겠습니다. 카카오의 시총은 오십칠억, 절반 정도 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어, 카카오페이가 제가 어떻다? 카카오페이는 이제 카카오 그룹에서요. 금융 서비스, 사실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게 금융 서비스거든요. 금융 서비스는 뭐가 있다? 증권이 있고, 그리고 보험사, 디지털 손보사, 기존 보험사와 다르게 그냥 바로 카톡에서, 바로 카카오톡에서, 카카오페이 플랫폼에서 우리가, 어, 지-, 보험을 설계해서 스스로 가입할 수 있는 이런 서비스인데요. 어, 엠티에스, 증권사의 엠티에스, 그리고 보험사, 보험사 상품은 정말 현금이 들어오는 cash cow, cash cow이기 때문에 두 개가 만약에 같이 런칭한다. 그게 내년 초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올 연말에 하려고 했는데요. 카카오의 금융당국에 대한 규제 이슈로 인해서 지금 미뤄지고 있는 거다. 그럼 앞으로 카카오 그룹에 대한 방향성입니다. 일봉으로 다시 바꾸겠습니다. 카카오페이의 흐름 보게 되면 이게 지금 카카오의 앞으로 그룹주의 모습과 저는 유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흐름 자체가 첫날은 좋지 못했지만, 좋지 못했지만 흐름 자체는 맞다. 흐름 자체는 맞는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충분히 다지긴 했습니다. 카카오 역시도, 카카오페이 역시도 카카오가 다지는 기간 동안 같이 다져줬어요. 십사만 원대 다져주면서 십사만 원에서 십육만 원대, 어, 이 구간 다져줬기 때문에 지금 레벨업, 레벨업 성공을 했고요. 이를 통해서 카카오 역시도 지금 다시 한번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십이만 원에서 십팔만 원 사이 정도, 한 삼십만 원까지는요. 구간에서 조정받으면서 한동안 보합입니다. 하지만 십삼만 원대를 뚫고 올라가면은 그 전에 갭하락 갔던 십오만 원 선까지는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어요. 카카오 그룹주는 앞으로 카카오페이의 모습과 같이 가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어, 카카오 역시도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카카오, 어, 한번 수급 보니까요. 수급도 굉장히 좋아요. 카카오 수급도요. 어, 외국인, 기관, 뭐 프로그램 뭐 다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최근에 다 들어오고 있는데 주가는 움직이고 있지 않다. 이거 뭐다? 우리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답니다. 지금 기회가 되고 있는 시점이고요. 시간을 지금 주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카카오, 카카오 그룹주 또 뭐가 있을까요? 네, 카카오 게임즈 있습니다. 카카오 게임즈 역시도 카카오 게임, 카카오 게임즈 찾아보겠습니다. 수급 먼저 확인하고 갈까요? 카카오 게임즈 수급. 와, 거의 뭐 카카오 그룹주 전반적으로 다 완벽합니다. 카카오 외국인 기관 전반적으로 다 좋아요. 어, 외국인 기관 다 좋고요. 주가 추이 최근에 게임주가 전반적으로 조정받았기 때문에요. 지금 조정받는 구간이지만 오늘, 어, 카카오 그룹주 전반적으로 올라오면서 다시 십만 원 터치를 했고요. 어, 최고점이 십일만 육천 원인데요. 카카오 게임즈는 지금 외국인이 사모으고 있는 종목이다라는 점, 저는 카카오의 방향성은 일정 부분 정해졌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어떤 종목 사야 될까요? 어떤 종목 사야지 가장 좋을까요? 저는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지금 시장 자체가 이제 그룹주를 사기에는 부담스럽지만 카카오는 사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떤 종목이 정말 그 중에 가장 수익률을 저-, 가장 좋게 갈, 뭐 물론 다 똑같이 나눠 사면 돼요. 하지만 우리는 그런 걸 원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 중에서 어떤 종목이 더 수익률이 더 높은지, 그리고 어느 종목이 더 변동성이 큰지라는 종목을 파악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매도 시점을 잘 집어야 됩니다. 어, 잘 사고 잘 파는 거. 종목은 좋아요. 하지만 잘 사고 잘 파는 거 정말 중요한 문제고요. 여러분들 혼자서 하시려고 하지 마시고요. 위에 번호로요. 공일공 칠구삼오 삼칠칠구로 문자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문자에다가 남겨주시면 되고요. 남겨주시면 저희가 해당 종목에 대해서 분석 그리고 매매 타이밍 다 드리고 있고요. 정보 다 공개해 드리고 있을 테니까요.
어, 카카오페이 놓쳤다고 아쉬워하지 마세요. 카카오페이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또 기회를 계속 만들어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저희가 연구해서요, 어, 좋은 종목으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모두 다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